2023년 12월 26일 후엠아이. 오늘 잠언 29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29장에는 지혜로운 자와 슬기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가 어떤 사람인지 깨닫게 해주는 그런 잠언 말씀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슬기로운 자는 이웃에게 기쁨을 주고 양보하며 책망을 받으나 그 책망을 은혜로 받아들이며 기회로 삼고 또 정직하며 절제를 잘한다고 하였습니다. 반면에 어리석은 자는 책망을 받으나 목이 곧아서 패망으로 가게 되며 탄식과 신음을 하게 되고 아첨꾼이며 바로 왕처럼 고집이 세고 완강하며 자기 중심적이며 다툼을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는 그 누구에게 어떤 책망을 들을 때 마음의 상처로 받아들이고 그 말을 아예 듣지 않고 귀를 막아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음을 깨닫습니다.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어리석은 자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책망을 은혜의 기회로 삼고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나를 그 은혜의 그 말씀으로 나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는 저가 되기를 원합니다. 책망의 소리가 쓴 소리가 아닌 하나님 앞으로 더 한 걸음 나아가는, 하나님께로 시선을 집중하는 그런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말이 나를 살리는 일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더욱더 말씀에 집중할 수 있고 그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할 수 있는 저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